안녕하세요. 오늘도 간단 재료로 간단하게 만드는 나만의 vegan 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코넛 분말과 통밀을 주 재료로 하고, 포도주스를 액체 재료로 사용하고, 호박고구마를 토핑 재료로 사용해서 이렇게 맛있고 멋있는 코코넛 호박고구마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코넛은 제가 좋아하는 식재료 중에 하나인데요. 분말이건 분태건 특유의 맛과 향이 좀 강하죠? 식감도 아주 독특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코코넛의 맛과 향이 부드러우면서도 풍부한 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포도주스를 액체 재료로 사용하는데요. 코코넛 특유의 강한 맛과 향이 포도주스와 만나서 부드러운 풍미를 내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결합은 상당히 좋은 솔루션인 것 같습니다. 반죽이 다 되면 일단 놔두시고 토핑 재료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호박고구마를 약간 작은 크기로 자른 다음에 가는 채칼로 짧게 채를 쳐서 여기에 꿀을 넉넉히 두르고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호박고구마를 토핑 재료로 선택한 이유는 구워진 호박고구마의 색깔이 예쁘기도 하고 서걱서걱한 식감이 코코넛 특유의 식감과 거의 비슷해서 잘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가 다 끝났고요. 이제 오븐에 넣기 위한 성형을 해보겠습니다. 손과 도마에 밀가루를 살짝 발라주시고요. 반죽 전체를 통으로 사각형 형태를 유지하면서 밀대로 7 내지 8mm 정도의 두께로 키워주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두께만 신경을 쓰고 가로 세로 길이는 자로 재지 않고 그냥 눈대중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사면의 옆면을 반듯하게 잘 세워주고 나서 틀이 다 잡히면 오늘 cookie 개수대로 4 곱하기 4 16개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이제 반죽 위에 토핑 재료를 올려주면 되는데요. 토핑 재료를 적당히 올리고 주걱날로 콕콕 찌르면서 윗면 전체에 골고루 펴주고 눌러주고 옆면도 잘 세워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충분히 식힌 상태고요. 윗면도 아래면도 예쁜 색깔로 잘 구워졌고 적당히 단단하면서 적당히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잘라보면 부드럽게 갈라집니다. 한 입 먹어볼까요? 아까 준비 단계에서 말씀드렸듯이 코코넛의 맛과 향이 포도주스를 만나 부드러워진 느낌이고요. 구워진 호박고구마의 서걱서걱한 식감이 코코넛의 식감과 비슷해서 딱 궁합이 맞아서 전체적인 맛과 식감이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한번 경험해 보시겠어요? 히히. 이 할배한테 힘을 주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